LG에너지솔루션이 한 달 반 만에 장중 시가총액 3위 자리를 되찾았습니다. 3일 오후 1시 50분 기준 LG에너지솔루션 주가는 전거래일 대비 5.12% 오른 31만 8천원 선에 거래되며 시가총액 74조 8,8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엎치락뒤치락하며 3위 자리를 두고 경쟁하는 모습이지만 이날은 LG에너지솔루션이 다시 앞서 나갔습니다. 이 같은 강세의 배경에는 미국 테슬라의 주가가 5% 가까이 급등한 영향이 컸습니다. 테슬라는 2분기 차량 인도량이 전년 대비 13% 감소하며 시장 기대에는 못 미쳤지만 투자자들은 최악의 상황은 피했다는 안도감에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. 테슬라의 반등은 국내 2차전지 관련주 전반에 긍정적 신호를 줬습니다. 시장 전문가들은 테슬라의 실적이 기대에 못 미쳤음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이 이미 악재를 선반영한 점과 향후 전기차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하다는 점을 주목했습니다. 일부 투자자는 20% 이상 판매 감소를 우려했지만 실제 감소폭이 13%에 그치면서 주가가 반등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이날 국내 증시는 2차전지 종목의 강세와 함께 코스피도 1% 넘게 상승하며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된 모습을 보였습니다. LG에너지솔루션의 시총 3위 탈환은 국내 2차전지 산업의 저력을 다시 한번 보여준 상징적 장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